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이오팔 다시 일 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내 맘에 쏙 듭니다. 육이분 사장님이 다육이를 얼만큼 사장한, 사랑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왜? 육이분 공방에서 사장님께서 베트남에서 직접 만들어서 공수해서 소개해드리는 육이분을 오늘은 두 가지 가격 같습니다. 무님, 아, 쉐입만 다릅니다. 자, 오늘도 역시 구독자님들 금 샀어요? 어머 그래요? 화분 샀어요? 어머 그래요? 아이고 그 좋은 흙도 돈 주고 샀어요? 왜? <laughs> 자, 육만 원 이상 구매 시 열 가지 이상 재료가 들어간 쑥쑥이 이 킬로그램 오천 원 판매하지만 드립니다. 십이만 원 이상 구매 시 쑥쑥이 오 킬로그램 만 원에 판매하지만 드립니다. 나는 아이고 저거 육이분 거로 몇 개를 <laughs> 만들었어요. 어, 세트로 샀어요. 자, 이십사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쑥쑥이 십 킬로그램 이만 원, 택배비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을 제가 부담하고 보내드립니다. 깔망이요? 당연히 드리지요. 자, 오늘은 얼만큼 예쁜 화분인지 구독자님께 소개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딱 두 가지예요. 딸랑 두 가지인데 그림은 섞여갑니다. 랜덤으로. 자, 첫 번째 그림으로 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그림. 짠짠짠짠짠짠짠짠 요런 요런 쉐입이고 요런 모양입니다. 짠짠짠짠짠짠짠. 아, 이뻐요. 자, 사이즈 갈게요. 기다리세요. 자, 짜잔. 요런 색감에 요런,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풍경분이 있습니다. 아이고, 풍경분은 그 자연의 에, 정원을 그대로 화분에 옮겨 놓은 듯한 요런 화분입니다. 자, 이런 <clears throat> 화분이 육이분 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육이분 일 번 사이즈 갑니다. 자, 이렇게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작지 않습니다. 가격이요, 하나에 만 팔천 원, 네 개 하시면 칠만 이천 원. <clears throat> 아유, 여덟 개 하지 마세요. 왜? 세트로 요 일 번 네 개, 이 번 네 개를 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clears throat> 지가 흰색 좋아한다더니 결국은 <laughs> 싸고 쳤구만. 네, 맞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얀색 바탕에 이렇게 정말 정교하게 그림을 그렸는데 육이분 사장님께서, 예, 맞아요. 베트남에 가서 어떻게 해요? 아이고, 이렇게 좀 만들어라. 그래서 어, 현지에서 만들어서 공수해온 육이분 일 번은 하나만 팔천 원, 네 개 하면 칠만 이천 원. 요 쉐입은 네 개만 사세요. 아이고, 더 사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 번. 오늘은 딱 일 번과 이 번 두 가지. <laughs> 자, 쉐입이 이렇게 다릅니다. 일 번과 이 번. <clears throat> 아유, 제가, 어, 맞아요. 좋은 것만 보면 그냥 <laughs> 목소리가 올라가고, <coughs> 아유, 그, 으, 으, 침살에 걸려. <laughs> 자, 육이분 이 번입니다. 짜자잔, 사이즈는 같은데 쉐입이 이렇게 항아리 쉐입이에요. 아이고 이뻐라. 아, 봤어요? 짧은 영상에서? 그래요. 자, 하나 만 팔천 원, 네 개 칠만 이천 원. 제가 하는 말이, 자, 일 번 네 개 사세요. 네, 그리고 이 번 네 개 사세요. 그러면 제가 쑥쑥이 십 킬로그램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보내드립니다. 자, 그림이요? 어, 그림도 비슷합니다. 어, 분위기도 비슷합니다. 단 쉐입이 다릅니다. 자, 다시 한 번만 이렇게 볼게요. 육이분 일 번과 이 번은 이렇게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자, 선택에, 아, 그냥 풍경분만 달라고요? 어, 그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네 개를 섞어 놓고 보니 너무 예쁘죠? 아이고, 그냥 정원이 따로 없네 그래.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네 개를 섞어 놓고 보니 아이고 그래. 그러니까 네 개에 플러스 네 개 하면 여덟 개 십사만 사천 원. 네, 육이분이 제가 그래서 뭔 육이분이라요? 그랬더니 <laughs> 다육이에 다자를 뺀 육이분 공방 대표님께서 어, 베트남에 가서 아이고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서 가격은 최저 가격으로 어, 이렇게 만들어. 왜냐면 모든 비용이 적게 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멋지게 만드는 데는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자, 쑥쑥이 제가 선물 드리는데 얼마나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는지 쑥쑥이 영상 같이 이어갑니다. 네, 소문만 듣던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지금은 소문 듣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 이 흙으로 배합표로 얼마나 잘 키운 아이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쑥쑥이를 구매해 가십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제가 전체 다 공개할 수 없어요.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자, 이화랜드 배합상토 쑥쑥이 나나나나나나 열 가지 재료인데 가장 중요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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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게 이제 코코넛 껍, 껍질을 갈아서 어, 만들었지만 거기에 뭐가 추가됐냐 하면 어, 지렁이, 어, 응가토가 들어간 천연 배양토를 추가, 어, 넣고 베, 기본 베이스예요. 기본 베이스이고, 그리고 나머지를 낭낭낭낭낭낭 재료, 예, 그리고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어, 어머 내가 이거 돌렸어요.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어, 요즘에 그 무름이 있다고 해서 무름까지 해서 추가했죠. 질석까지 해서 열 가지 재료의 기능성인 네 가지를 추가해서 열네 가지 합산 <laughs> 돌립니다. 돌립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쑥쑥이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전에 제가 비볐지요. 하나, 둘, 셋, 짱! 이렇게 비벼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쑥쑥이. 어, 요 상태를 최고로 잘 비벼 비벼서, 어, 구독자님께 포장을 해서 나가는데, 자, 제가 얼마나 배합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자, 짠짠짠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로 어때요? 좋은가요? 어머, 받아보고 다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머 세상에 정말 잘 키웠다. 그게 바로 어, 배합표 흙의 예, 배합토 흙의 비밀이죠. 자, 요런 아이를 이제 어떻게 구매하냐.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자, 보관법이 있죠. 요런 종이 한 장이 갑니다. 어, 쑥쑥이 재료 들어간 거와 분갈이 흙 보관 팁을 제가 종이 한 장 넣어드리고, 자, 이렇게 판매합니다. 쑥쑥이 오 킬로그램짜리 만 원. 그리고 쑥쑥이 예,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인데 택배비는 따로 내십니다. <laughs> 예, 흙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재활용 그 이런 비닐을 사용하다 보니 소립이나 이렇게 그 우리 상토 썼던 비닐봉지를 재활용해서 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베란다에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베란다용 흙을 만들어 보겠어요. 자, 쑥쑥이 이 킬로그램 정도. 자, 여기다 쏟습니다. 베란다용 흙이 어떻게 달라야지 우리 키핑장하고. 자, 그 다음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짜리 넣습니다. 자, 이게, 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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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요게 베란다용 흙이에요. 자, 요게 왜냐 하면 우리 키핑장하고 어, 개, 베란다하고 환경이 달라서 제가 섞어서 쓰, 요렇게 소립이 조금 더 추가되었죠. 자, 베란다용 흙을 만들었는데 요 근간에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해요? 어머, 내가 금을, 어, 금땡이, 금땡이, 금땡이를 샀는데 요런 금 <laughs> 어떻게 심냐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 삽목판에 이렇게 살 수도 있고, 혹은 또, 어, 분해 식재해서 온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 세상에 창흙이 좋다는데, 그러면 삼, 여기 보시면 창흙 우리가 일 킬로그램짜리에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요. 아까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했잖아요. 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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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게 창흙이에요. 창흙. 자, 섞어주시면, 자, 요게 바로 우리 금땡이 심는 흙이 완성이 됐어요. 어, 그래서 저희가 쑥쑥이만 좋은 게 아니고 구독자님들이 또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세상에 창흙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다. 자, 창흙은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비로소 조금 전에는 베란다용 흙이죠. 쑥쑥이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끝. 그리고 창흙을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서 이게 베란다용 금땡이를 심는 흙인데, 자, 요렇게 요렇게 짠짠짠짠짠짠짠. 이게 기본 베이스는 산야초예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 알려져 있는 산야초를 쓰는데, 어, 산야초만 백 퍼센트 쓸 때하고 다릅니다. 왜? 이렇게 배수층을 주고, 그리고 너무, 훈탄이죠. 훈탄은 살균 역할을 하죠. 얘를 비벼 비벼 섞어서, 자, 어떻게 만들어요? 산약, 저희는 창흙을 이렇게 만듭니다. 창흙을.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제가, 자, 손으로 쑥쑥 합니다. 자, 요 상태로 이게 창흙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이에요. 얼마큼 좋아요? 창. 어, 나는 창을 좋아해. 그러면 창을 심을 때, 아니야, 나는 요새 금도 심을 만하대. 에, 창이나 혹은 금을 심을 때 창흙을 한두 주먹씩 넣어주시면 좋을 듯 싶다. 이제 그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빠른 채 <laughs> 갈게요. <laughs> 자, 어, 그 외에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칼슘. 어, 뿌리가 굵어야 여름에도 고사가 덜 되고 겨울에도 덜 얼어요. 그래서 뿌리에 좋은 칼슘 복토 밑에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복토 위에다 비타민을 올리는데 얘는 로젯, 아주 다, 저처럼 단, 그, 어, 반질반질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비타민. 자, 어, 사진 찍었어요? 칼슘 일 킬로그램 사천 원, 비타민 칠백 그램 만 원인데 비타민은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세 개를 동시에 갈게요. 자, 창흙 아까 보셨죠? 그렇게 좋은 창흙이 일 킬로그램 오천 원, 중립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자, 중립마사는 복토용으로도 쓰지만 아래에다 깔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림마사는 조금 전처럼 복토도 쓰지만, 어, 섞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창흙, 그렇게 좋은 창흙 한 번만 더 보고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일 킬로그램씩 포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금을 만들 때 쓰는, 어, 흙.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요거죠. 요거 어떻게 만드냐고 문의 많이 주셨죠. 자, 어, 잎꽂이 혹은 이렇게 적심했었을 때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다육이볼 소자 이 킬로그램 칠천 원, 다육이볼 중자 이 킬로그램. 그래서 소자냐 중자냐, 어머, 중자는 어디다 쓰냐고요? 자, 소자는 잎꽂이용, 어, 그, 그 다음에 중자는 이렇게 씁니다. 어, 복토용. 어, 어, 다육이볼 종자에다 비타민을 올린 상태예요. 제 금땡이, 금땡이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창흙을 섞어서 쓰실 때. <laughs> 자, 그 다음에 경석. 아래에다 까는 거죠. 예, 맞습니다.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천 원. 어, 화분이 커질 때, 에, 쑥쑥이만으로도 너무 무겁고, 어, 맞아요. 마사를 깔아도 무겁죠. 경석 깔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풀분이에요. 풀분 갑니다. 자, 풀분은, 어, 저희가 녹색 사 호, 어, 사이즈가 십오, 십오, 열 개 이만 원, 녹색 오 호 십육 점 오 곱하기 십육 점 오, 열 개 이만 사천 원. 사진 찍으셨죠? 자, 여기 위에 지름 사이즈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육 호, 칠 호. 육 호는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점 오, 다섯 개 만 칠천 원. 칠 호는 이십일 점 오 곱하기 이십일 점 오, 다섯 개 이만 원. 되셨죠? 그 다음에 요즘 근간에 가장 또 제가 원형분을 쓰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원형분도 있더만. <laughs> 자, 원형분은 십오짜리, 십칠짜리, 이십짜리 세 가지를 판매하는데 십오짜리는 다섯 개 칠천오백 원, 나는 보라색 달러, 연두색 달러. 원형분 십칠 호 다섯 개 만 원인데 나는 보라색 달러, 연두색 달러 꼭 하셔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어, 요 아이는, 어, 아까 그 집에서 밭을 만들 때 혹은 이렇게 삽목판, 어, 사이즈는 어떻게 해요? 음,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 한 개 사천 원. 그리고 저면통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물 저면할 수 있고, 어, 이, 모래 떨어지는 게 싫어서 나는 이렇게 막힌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저면통을, 어, 사시면 되고, 삽목판은 사천 원, 저면통은 오천 원이에요. 잘못 하셨나요? 자, 저면통은 오천 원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깔망. 아, 깔망은 저희가 화분 구매하시면 쑥쑥이하고 깔망을 드리지만 깔망만 필요하시면 천 원씩 구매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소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